마리 앙투아네트에 관한 소문 중에는 사실도 많았다. 그녀는 천사도 아니고 특별히 착한 여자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녀를 비극적 종말로 이끄는 데 일조한 소문들은 악의적인 거짓말이었다. 그녀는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품위와 침착함을 잃지 않아서 적들까지 감동시킨 사람이었다. 1791년 6월 루이 16세의 가족은 도주를 감행했다. 그러나 바렌에서 발각되어 다시 파리로 송환되었다. 앙투아네트는 하룻밤 사이에 머리가 희끗희끗해졌다고 한다. 곧이어 파리 튈르리 궁의 국왕처소에서 반혁명 구상을 담은 서류가 발견되었다. 1792년 8월 10일 군중이 튈르리 궁으로 들이닥쳤다. 국민의회는 왕을 폐위시키고 식솔들과 함께 성전기사단의 옛 소재지였던 탑 성당에 가두어버렸다. 이로써 루이 16세는 루이 카페라는 이름의 평범한 시민으로 전락했다.
루이는 폐위되었지만 혁명파에게는 여전히 위험인물이었다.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았다. 그렇다면 반혁명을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폭도들이 파리의 거리를 날뛰며 루이의 목을 요구했다. 누구보다 폐위된 왕을 깔끔하게 처리하고 싶었던 인물은 급진적 자코뱅당의 지도자 로베스피에르였다. 결국 국민공회는 361대 360의 한 표 차로 루이에게 사형을 선고했다. 루이 16세는 1793년 4월 21일 혁명광장에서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졌고 잘린 머리는 대중에게 전시되었다.
콩시에르주리 감옥에 수감된 마리 앙투아네트는 마지막까지 품위와 용기와 경건함을 잃지 않은 모습으로 2,500명이 넘는 다른 죄수들을 감동시켰다. 당국에선 그녀의 감옥 창문을 벽돌로 막아버렸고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다. 간수의 눈을 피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1789년 6월 큰 아들의 죽음 이후 왕세자로 승격된 둘째 아들도 곁에 없었다. 당국에서 강제로 빼앗아 성전기사단의 탑 감옥에 가두어버린 것이다. 이 아이도 1795년에 겨우 10살의 나이로 숨을 거두었다. 그것도 모자라 혁명 과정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혈육인 딸마저 앙투아네트의 품에서 앗아가 버렸다.
1793년 10월 14일 혁명재판소의 검찰관 푸키에 탱빌은 마리 앙투아네트를 반혁명 활동 혐의로 기소했다. 그녀는 어두운 목조 법정에서 장장 15시간에 걸쳐 수많은 괴로운 진술을 들어야 했다. 급진적 저널리스트였던 자크 르네 에베르도 증인석에 서서 그녀와 막내 아들에게 근친상간 혐의를 뒤집어 씌웠다. 오늘날 우리는 앙투아네트가 프랑스의 공격 계획을 오스트리아에 누설한 것을 알고 있지만 당시에는 그것을 밝혀낼 길이 없었다. 품위 있게 자신을 변호한 전 왕비의 태도는 뜻하지 않게 방청객들의 동정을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사형 판결은 이미 오래전에 확정되어 있었다. 앙투아네트는 오랜 세월 함께 감옥 생활을 했던 엘리자베트 시누이에게 이렇게 썼다.
나는 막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그러나 이것은 범죄자에게나 해당되는 치욕스러운 죽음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계신 폐하를 뵈러 가는 행복한 길이에요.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도 모르게 고통을 주었다면 모두 용서해 주실 것을 빌어요. 아유, 그동안 고마웠어요. 온 마음으로 당신을 껴안습니다. 불쌍한 아이들도.
엘리자베트는 이 편지를 보관할 수가 없었다. 이듬해 자신도 앙투아네트의 뒤를 따르게 되었기 때문이다. 자크 르네 에베르는 자신이 발행하는 페르 뒤셴지에 이렇게 썼다. 드디어 저주받을 그 머리통이 갈보년의 몸통에서 떨어져 나갔다. 하지만 그녀는 마지막 순간까지 파렴치하고 뻔뻔한 태도를 버리지 않았다. 그러나 반년 뒤 그도 단두대 앞에 서야 했다. 그 자신이 마리 앙투아네트에게 베풀기를 거부했던 은총을 간절하게 호소했지만 그의 애원은 애원으로만 끝나고 말았다.